네, 여러분, 이 멤버십, 그 다음에 구독 여러분 많이 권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떤데 제가 이렇게 기운이 탁 없다가도요, 여러분들이 막 구독 올라가고 이러는 걸 보면 기운이 뿜뿜뿜뿜 하고 납니다. 자, 세 번째 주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증인제로 추미애 방탄국회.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는 천벌 받아요. 이제 국감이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민주당에서요, 추미애에 관련된 증인을 단 한 명도 받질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국민들이 추미애의 진실, 이걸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너무 이상하잖아요. 휴가를 누가 신청했는지 걔네들이 맨날 얘기하는 주어가 없는 거예요. 아들이 신청했는지. 근데 아들이 신청한 이게 없는 거예요. 근데 휴가를 가지고 막 그냥 부대 안에서 난장판이 일어나고 몰랐던 막 그 본부에 군대가 오고 난리가 난 겁니다. 누가 휴가를 신청했는지 모르는데 귀신처럼 추미애 아들이 휴가 병가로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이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진실을 국감에서 밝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감에서 증인 신청을 했는데 180석의 민주당에서 이거를 올킬을 시켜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국회에서 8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자로서 이제까지 국회 상황 쫙 봤지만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었어요. 인간들이 아닙니다. 자, 저는요, 민주당 4.15 총선에서 찍어줬다는 사람들에게 정말 정면으로 묻고 싶어요. 당신들이 이런 걸 원한 거냐고. 당신들이 이런 걸 원한 거냐고 정면에서 묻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증인을 국회에서 부르면 나가겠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줄을 섰어요. 이 황제 타령에 대해서, 추미애 황제 타령에 대해서 이 줄을 섰는데 어떤 점에서 누가 줄을 섰느냐. 일단 우리가 지켜줘야 될 그 똘똘한 정말 현병장, 내가 전화 받았고 나 이 카톡에 다 있고 이런데 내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냐? 그래서 추미애도 사과하고 김어준이 사과하지 않으면 고소해야 된다는데 김어준이하고 추미애하고 사과도 안 했죠. 그러니까 이거 정말 고소해야 됩니다. 이 현병장도 국회에서 부르면 난 나가겠다고 했어요. 근데 현병장도 증인으로 채택 못하겠다고 이 말하자면 의석수가 많은 이 민주당에서 결사반대를 한 거예요. 거기다가 한국군의 당시에 카투사의 한국군 지원단장이었던 이철원 예비역 대령, 이분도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국회에서 부르면 나가겠다 했어요. 거기다가 이번에 미국 이사단에 있었던 장교들 대위들 나간다고 한 거예요. 근데 안 된다고 한 거예요. 증인 채택을 안 한 거예요. 지금 우리 국회에서 보면은요, 하루 종일 또 국회에 나와서 있어야 되죠. 그러면 교통비랑 뭐 식대 이래가지고 제가 있을 땐 4만 원인가 5만 원을 드렸어요. 하지만 증인들 입장에서는 그게 얼마나 빳빳하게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그 자리 지켜야 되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이런 점에서 누구나 안 나가려고 하는데 왜 현병장이 국회에 나가서 얘기하려고 했는가? 왜 이철원 예비역 대령이 국회에 내가 나가겠다고 했는가? 왜 거기에 관련된 대위라든가 이 모든 사람들이 나가겠다고 했는가? 진실이 추악한 것들에 의해서 말하자면 덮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군이 모욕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미애의 이 작당 수사로 인해서 진실이 정말 쓰레기처럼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쓰레기를 쓰레기통에다 버려야지. 김어준이나 이런 것들을 쓰레기통에다 버려야지. 응? 우리 태극기 부대라든가 또는 차량 시위를 한 사람을 쓰레기라고 김어준이 감히 입에 달 수 있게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 국방위에서는 앞서 말한 우리 아버지의 명예를 제발 회복시켜달라 이렇게 울면서 편지를 쓴 게 분명한 공무원 피살자의 형조차도 국방위에서 증인으로 채택을 안 한 겁니다. 180석이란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저도 노무현 정권 때 정말 무력함을 봤습니다. 아, 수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구나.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요, 국민의 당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한기호 이 간사가 이 사퇴를 했습니다. 나 도저히 저런 것들하고는 할 수 없다고. 이거 우리가 국민의힘, 그 다음에 내년 보궐선거, 서울시장, 부산시장, 대권, 우리가 아주 목숨 걸고 투표해야 되고 두 눈 부릅뜨고 저들을 보아야 되는 겁니다. 아, 네, 우리 프레지아 정님께서도요, 오늘은 조금만요. 별 말씀을요. 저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돈의 귀중함을 알고 참 알뜰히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10,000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를 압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액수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뭐 1,000원, 500원도 저는 환영입니다. 네, 우리 방송을 위해서. 그리고 저희 방송 알다시피 이렇게 돈이 많이 들지 않는 시스템으로 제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뭐 이 인터뷰도 하고 막 이러기 위해서 저는 사실은 제일 제가 원하는 거는 제 생활은 이제 제가 지금 뭐 거의 그 돈을 못 벌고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꾸려갈 수 있는데 방송 스튜디오를 제가 하나 갖고 싶다는 거, 그게 제 소원인 거죠. 근데 뭐 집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충분히 꾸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500원, 1000원 이거 그냥 마음만 주셔도 됩니다. <laughs> 그걸로 저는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내일은요, 오후 5시에 방송을 합니다. 이 저희 동네에 뭐 정전이 있대요. 뭐 전기 이렇게 체크할 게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국방위의 간사를 이 한기호, 그 의원이 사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무엇보다도 이 국방위에서 이런 군인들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걸 가로막는 국방위의 위원들, 이 민주당 의원들, 여러분 이름 하나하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반드시 선거에서 심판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최고의 공분이 북한에 의해서 사살되고 그런 다음에 시신까지 불태워진 이 공무원에 대해서 이 형님이 나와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도 이 형을 지금 돈독이 오른 사람이라는 등 조카들 앞세워갖고 앵벌이 한다는 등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라고 이런 일 여러분 안 당하겠습니까? 정말 빚 있으면은 정말 어디다가 잘못하게 되면은 다 월북자 되고 다 시신 불태워지는 거예요. 이건 나라가 아닙니다. 문재인이는 우리를 지켜주지 않아요. 빨리 이 정권 여러분 끌어내려야 됩니다.